춘천역으로 가고 있어요. 도장 받으러. 또 지금 챌린저스를 하고 있으니까 만보 걷는 거 하고 있으니까 강변을 걷고 있어요. 좋은 구름이다. 물 되게 맑다. 보는 것만으로도 시원하네. 아, 좋다 여기. 에티오피아 한국참전기념관. 건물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오. 너무 이뻐요. 대박. 와, 진짜 예쁘다. 이제 곧 있으면은 춘천역이 보일 겁니다. 춘천역! 횡성에 도착했고요. 횡성은 ATV, 그 산악 오토바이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체험할 수 있는 곳이. 그 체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여기로 왔고요. 근데 횡성 시내에서 꽤 멀어가지고 오늘 날씨 괜찮네. 역시 소가 있네. 아까 물줄기 셌는데 아쉽다. 찾아보니까 버스가 한 대밖에 없고 이미 첫 차가 떠나버린 상태라서 제가 택시를 타지 않은 이상 갈 수가 없는데 택시비가 너무 비싸요. 그리고 돈도 많이 없고 해서 아무래도 아쉽지만 그쪽으로 못 갈 것 같고 바로 인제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오고 있고 또 인제로 가는 시간이 6시 반쯤이래요. 빨래도 많고 해서 셀프 빨래방에 와가지고 지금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돈이 확실히 적어지니까 그만큼 할 수 있는 폭도 좁아지고 또 굉장히 선택과 집중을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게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지금 마음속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 모르겠어요. 일단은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은 몇몇 보여가지고 강원도에서 뭐 딱 할 거는 딱 몇 가지 딱 정해져 있어서 그냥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1시간 정도 남아서 밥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
홍천 춘천 공고차입니다.
인제로 가는 버스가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인제에 도착했고요. 또 위로 올라오니까 또 춥네요. 밤이라서 그런가? 비도 오고 그랬고. 숙소를 못 구했어요. 왜냐하면 너무 비싸요. 지금 갖고 있는 돈에서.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그네인가? 오, 오 진짜다. 오, 진짜 있네. 오, 오, 인제. 아무튼 어디를 가야 되긴 하는데 어디를 갈까요? 지도에 찾아보니까 공원이 많이 없더라고요. 한두 군데? 어떻게 해야 되지? PC방에서 밤샘을 때릴까? 네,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 일단 제가 여기 왜 왔냐면 내일 번지점프를 할 거거든요. 인제가 우리나라에 있는 번지점프 대회 중에서 가장 높대요. 63m? 그 정도 된다는데 그걸 하러 왔고요. 내일 그걸 합니다. 그리고 그 근처에 공원이 하나 있는데 지금 거기로 갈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니면 그냥 여기서 자고 그냥 일찍 출발을 할까. 어차피 내일 또 걸어야 되니까 챌린저스 때문에. 배고파서 뭐 좀 사왔는데 이거 좀 유명하던데 궁금해서 사왔습니다. 이거 페퍼 마요라는데 마요가 살짝 부족한데 맛있다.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오, 진짜 많다, 크림. 오, 진짜 맛있다. 오, 진짜 맛있어요, 이거. 네, PC방에서 나왔고요. 지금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텐트 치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그쪽으로 갈 생각입니다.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 아주머니가 고생한다면서 이렇게 우유를 주셨거든요. 감사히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씨, 깜짝이야. 까마귀가 죽었네. 아, 이렇게 가까이에서 까마귀 보는 것도 처음이고 죽은 거 보는 것도 처음인데. 명복을 빈다. 트로이 목마 같이 생겼어요. 목공품들을 여기서 전시하고 판매하는 것 같아요. 한 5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야, 말 무섭게 이렇게 번지점프를. 와, 빠지면 죽겠다. 공사가 아니었네. 저기 공사장인 줄 알았어요. 아니구나. 번지점프네. 이게 아파트 21층에서 떨어지는 거랑 같다는데 또 위에 올라가면은 실감 나겠죠? 오늘 여기서 뛰어내립니다. 제가. 대박이다. 아, 계단 왜 이렇게 높은 거야? 여기가 포토존. 수호랑 응답이. 국민의 종각. 합강정. 아, 제단인 것 같은데? 여기서 앉아가지고 번지점프 뛰는 사람들 보면은 진짜 되게 재밌을 것 같다. <laughs> 여기까지 오는데 3,000걸음밖에 안 돼요. 위로 올라오면서 까마귀들이 되게 많네요. 군대에서도 느꼈지만 남쪽에서는 까마귀를 자주 못 보거든요. 신기합니다. 까치는 보는데 까마귀를 못 봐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티켓을 받았고요. 이제 이걸 타러 갑니다. 어제 여기를 검색했는데 여기가 딱 보이는데 제가 여기 있네요. 안녕하세요.
예, 이쪽으로 오세요.
네. 포크레인으로 계속 물을 파놓는데 안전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저거. 예, 비가 많이 와갖고요. 흙이 들어가고 파고 있어요. 예.
네, 이제 탑승합니다.
안에 의자 앉아주세요. 예, 앉으세요, 편안하게.
네. 어떡해. 많이 떨린다.
발판에서 갖고 양팔 벌리신 다음에요. 최대한 멀리 뛰어주세요. 그리고 점프해갖고 내려가시게 되면 튕겨오를 때는 X자, 내려갈 때는 양팔 벌리시면 돼요.
네. 멀리 안 뛰어내리면은 부딪히나요, 어디?
예. 최대한 멀리 뛰어주시고 그거를 세네 번 반복해 주세요. 이해하셨죠?
네.
오케이, stand up. 이쪽으로 봐주세요. 잠시만요. 자, 나가보세요. 나가세요. 자, 쭉 나가세요. 자, 각오 한마디 하세요.
네, 많이 떨리는데 그래도 하러 왔으니까 여기가 21층에서 떨어지는 거랑 똑같다고.
22층입니다.
22층이에요?
예, 대한민국에 제일 높아요. 예.
진짜 막상 오니까 굉장히 떨리네요. 와, 제가 스카이다이빙을 했거든요. 그래도 용기 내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제가 좋은 자세 잡아주면 한 번에 뛰세요. 왼쪽으로. 오케이. 양팔 벌려요. 자, 카운터 3, 2, 1, 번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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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아, 와, 와, 개 깜짝 놀랐네. 와, 대박 무섭다. 안전하게 내려왔습니다. 사타구니가 좀 아픈데 괜찮아요.
자, 축하드려요. 손 흔들어요.
이건 그냥 기념으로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느낌은 좋아요. 재밌어요. 와, 처음에 뛰을 때 엄청 무서웠는데 할만해요. 네, 이렇게 안전하게 아파트 22층에서 뛰어내려 봤고요. 아무래도 스카이다이빙을 먼저 해가지고 어느 정도 담력이 있어서 좀 하기에는 좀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재밌어요. 우와. 네, 저렇게 저도 뛰었습니다. 이렇게 다시 출발을 할 건데 여행을 혼자 하니까 많이 아쉽네요. 그래도 최대한 스릴감 넘치고 박진감 있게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또다시 걸어야 됩니다. 여행이 항상 재밌을 수는 없으니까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